인생은 태도에 달려있다. 같은 비를 맞아도 어떤 이는 우산을 들고 걸어가고 어떤 이는 비를 원망하며 멈춰섭니다. 상황은 같지만 그날의 인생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흘러갑니다. 우리가 바꿀 수 없는 것은 많습니다. 태어난 환경, 지나간 과거, 이미 벌어진 사건들. 그러나 우리가 언제나 선택할 수 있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. 바로 그 상황을 대하는 태도입니다. 태도는 생각을 만들고, 생각은 행동을 만들며, 행동은 결국 삶의 방향을 만듭니다. 그래서 인생을 바꾸는 가장 빠른 길은 환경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태도를 바꾸는 것입니다. 넘어졌을 때 왜 나에게만 이런 일이라고 묻는 사람은 그 자리에 머무르지만, 이 일에서 무엇을 배울 수 있을까라고 묻는 사람은 그 자리에서 성장합니다. 태도는 실력을 이기고, 태도는 운보다 오래 갑니다. 재능은 순간 빛날 수 있지만 태도는 인생 전체를 끌고 갑니다. 그래서 성공한 사람들의 공통점은 특별한 조건이 아니라 포기하지 않는 태도, 배우려는 태도, 책임지는 태도입니다. 오늘 하루 무엇을 바꿀 수 없다고 느껴진다면 적어도 태도만큼은 선택하십시오. 그 선택이 쌓여 당신의 인생이 됩니다. 결국 인생은 상황이 아니라 그 상황을 대하는 당신의 태도에 달려 있습니다.